반갑습니다. 아이고, 세계 최고 명당 하늘궁에 온 걸 축하합니다. 이거 이제 매번 매일같이 이렇게 토크를 해야 되니까 일주일에 두 번 내가 강의하잖아. 근데 요새는 매일 하는 게 나가잖아, 그지? 우리가 어제 내가 이야기했는가? 신의 속성이 뭐라고 그랬지?
질투, 배타성,
배타성, 질투 이야기했죠?
네.
그러니까 그래도 여러분들은 하늘궁에 와서 신인을 만나면 그게 모든 종교의 끝이야.
네.
알았죠? 그러니까 다른 것을 전혀 뭐 어디 가서 빌지 않아도 관계가 없어. 그래도 다른 종교인을 만날 때는 따뜻하게 대해야 돼. 알았죠?
네.
저 사람들은 교회도 다닌 사람이고 절에도 갔다 온 사람이 많잖아. 대부분 종교를 다 거쳤잖아. 그지?
네.
그래도 하늘궁에 와서는 이제 대학원을 다니는 사람처럼 수준이 높아야 돼.
네.
뭐 다른 종교를 비난하고 싸우고 이러면 안 돼. 알았죠?
네.
어떤 종교든 공부하는 사람들이야. 알았죠?
네.
자기들 교리가 있잖아. 그걸 존중해 줘야 돼. 종교의 자유가 있으니까. 알았죠?
네.
그럼 우리 것만 옳다고 주장하면 되나?
안 된다.
안 되지?
네.
신인을 만나봐라. 요런 게 있다. 그건 괜찮은데 그 사람들과 남편이 막 그거 가면 안 된다고 그런다고 싸우면 안 돼요.
예.
남편이 교회 가면 아 여보 당신 말도 맞는데 나는 또 여기를 한번 알아보는 중이야. 뭐 당신이 하나님을 버린 게 아니야. 요렇게 알았지?
예.
그러니까 남편을 인정해 가면서 아내를 인정해 가면서 와야 돼. 알았죠?
네.
분란이 있으면 되겠어요?
된다.
유무를 초월할 줄 알아야 돼. 유무를 초월. 알았죠?
예.
유와 무를 집착하면은 싸움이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유무, 있는 거와 없는 거잖아. 이거를 우리는 초월해야 돼. 초월. 초월이란 말이 되게 좋은 말이에요.
네.
유무초월. 유와 무를 초월해서 생각해야 된다. 무슨 남편과 마주 앉아서 아내와 말을 할 때는 반드시 그 결과를 생각해 봐야 돼. 말 한마디를 딱 던질 때는 요 결과가 어떻게 올 거다 알고 말을 해요.
알겠죠?
네.
근데 결과를 생각 안 하고 말을 뱉어놓으면 어떻게 되나?
싸워요.
싸우지?
네.
내가 지금 뭐 정부 고위층이나 뭐 이런 사람 그냥 욕을 하면 되겠나?
안 됩니다.
안 되지.
네.
나중에 생각해야 돼. 나중. 말을 한마디 할 때는 이게 어떤 12인연으로 돌아올 건가? 종교를 떠나서 12인연이 있습니다.
예.
제일 먼저가 무명이야, 무명. 깨닫지 못한 데서부터 말이 잘못 나가는 거예요. 무명이라는 건 내 하는 말이 무슨 결과가 올지도 모르고 말이 짓는 네 가지 죄가 뭐죠?
망언,
악어.
망언, 기어, 악설, 양어,
네. 네. 양, 네.
양설, 악구지. 그럼 망어, 기어, 양설, 악구가 말로 짓는 죄야. 그럼 말 한마디가 딱 나갈 때 말의 결과를 생각해야 돼, 안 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이게 무슨 인연이 돼서 돌아올 건가? 인가로 올 건가? 아무리 백궁 가더라도 당장은 이미지가 남한테 악을 베풀면 안 되잖아.
네.
네.
그래, 안 그래?
예.
아, 여러분 백궁 가기로 됐으니까 막 가서 사람 막 죽이면 되나?
안 됩니다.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떤 말을 한마디 하거나 행동을 하나 할 때는 뭘 해야 된다고?
결과를 생각해야 된다.
결과. 결과를 생각해 본 다음에 말을 해야 되고 또 천사 테스트 한 다음에 해야 되는 거야. 나 이거 하고 계약하겠습니다. 이거 중요한 거야. 그럴 때는 나한테도 물어보고. 알았죠?
예.
그런데 개인적으로 그냥 간단한 말을 할 때도 친구끼리 얘기할 때도 결과를 생각한 다음에 생각해야 돼. 반드시 내가 이 말을 하고 나면 내 자식한테 피해가 와. 내 자식이 시험에 떨어져. 공무원 시험 마치면 떨어져. 왜? 엄마가 어느 날 친구한테 떠든 말 때문에 그래.
네.
아, 그걸 우리는 생각을 안 하는 거야. 내가 막 망어기어 양설 악구를 하고 나면은 애가 점점 이상해져 버려. 이게 연결이 돼 있어, 애하고 엄마하고. 뇌파가. 알았죠?
네.
뇌파가 연결돼 있죠?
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 미세먼지가 하나 있잖아. 그러면 이거는 그냥 미세먼지야. 미세먼지는 아주 작은 먼지죠? 이 미세먼지가 더 작아진 걸 뭐라고 그래?
마이크로.
초미세.
극. 극이야, 극.
예.
극. 미세먼지야.
예.
극 미세먼지, 그치?
네.
이 극 미세먼지는 다른 말로 요걸 집어넣어야 돼. 초미세먼지가 돼버려. 얼마나 작아요?
예.
이 초미세먼지가 되는데 이 초미세먼지를 더 작게 하면 뭐가 돼?
나노?
나노보다 더 작아져 버리지. 나노나 마이크로나 나노나 앙스트롬이나 옴스트롱이나 되게 적은 거지. 튀고 더 작아지지 나중에. 그러면은 이 아주 작아지면 양자로 바뀌어버려요. 양자. 빛으로 바뀌어버려. 이 먼지가 아주 나중에 작아지면 빛으로 바뀌어. 빛. 그래 안 그래? 초미세먼지가 더 작아지면 빛으로 바뀌는 거야. 양자로 바뀌잖아. 양자, 전자, 광자로 바뀌어버려. 아주 작아지면, 쪼개지면.
예.
그래 안 그래?
예.
그러니까 이 먼지 하나도 깊이 들어가면 나중에는 양자, 전자, 중성자로 바뀌어버려. 원자로 바뀌고 분자로 바뀌다가 원자까지 작아져 버려. 그럼 원자까지 작아지면은 양자 이론이 적용되는 거예요. 뭐요? 마음만 먹으면 그 물질이 내 말을 알아들어.
양자이다.
내가 말을 하면 이 공간이 내 말을 다 남한테 전해요. 그래서 아들한테도 전해지는 거고 남한테도 이심전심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냥. 그래 안 그래?
예.
그러니까 착한 사람 보면 그냥 착한 게 전해져. 악한 사람 보면 아, 괜히 몸이 이상해. 악한 게 전해져 안 전해져? 이게 미세먼지화 돼가지고 양자 전자로 바뀐 거야. 이게 느껴지는. 그지?
네.
그러니까 이 먼지를 우리는 우습게 알면 안 되겠지?
예.
이 먼지도 계속 쪼개면은 금이 됐든, 그래서 나중에 이 먼지가 아주 작아졌을 때는 공기 속에 떠다니지. 또 그걸 더 작게 하면은 물 속을 통과하고 다녀. 그 먼지가 물과 물 사이를 통과하는 거야. 하도 작으니까. 물 분자가 있지. 물 분자와 물 분자 사이를 떠다니다. 그보다 더 작게 될 때는 쇠가 있잖아. 쇠덩어리. 철판을 왔다 갔다 해. 미세먼지가 철이라는 원자를 분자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 공간을. 얼마나 작아. 공기보다 작아지는 거야.
예.
그렇게 작아지다가 철판을 오가다 나중에는 우리 몸을 관통하고 다녀. 뇌에도 들어가고 허파에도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뭐 조심하라고 그러지. 네. 혈관에 들어가, 혈관에.
네.
몸을 다 관통하고 다녀. 이리 와서 이리 지나가고 이리 와서 이리 나가고 지 마음대로 다니는 거야. 그럼 이게 나중에는 뭘로 빛으로 바뀌어. 광자, 양자, 중성자.
양성자로 바뀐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뭐야? 이게 바로 염력의 세계에 들어가 버려요. 마음이 그걸 움직여. 어봐, 여러분이 이거 봐. 죽어라. 이거 죽어 안 죽어?
죽어요.
꼼짝 못하지. 살아라 하면 막 좋아하지. 맞잖아.
네.
이게 다 이게 양자가 그냥 돼가지고 다 알아들어. 이게 양자 덩어리야. 알았죠?
네.
그러니까 우리는 유무를 초월해야 된다. 유무. 유가 무가 돼버려. 이게 분명히 이건데 가루를 세게 가루를 내면 무가 돼가지고. 맞아, 맞아.
예.
유인지 뭔지 알 수가 없어. 이게 어디 갔어? 이게 양자가 돼가 돌아다녀. 미세한 가루를 내면. 그래 안 그래?
예.
네.
가루가 되지?
예.
그러면 유야 무야? 이게 유야 무야?
초월했습니다.
무가 되는 거야. 이게 눈에 안 보여버려. 안 보이면서 양성자, 양자로 바뀌어가지고 내가 말로 하면 그걸 저쪽에 전해.
네.
무섭잖아?
네.
예.
그지?
예.
네.
아, 우리가 이렇게 플라스틱 책받침을 머리에다가 비비다가 이렇게 하면 전기 오지?
전기.
예.
그 전기로 바뀌어버려. 이 물질이 전기로 바뀌는 거야. 기가 막혀 안 막혀. 그러니까 이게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 없는 거.
있다고 할 수도 없고 없다고 할 수도 없고. 유무를 초월하는 단계에 가는 거야. 누구나. 모든 만물은 유무가 초월돼 있어요.
예.
내 말이 맞나 안 맞나?
맞습니다.
미세한 먼지를 내버리면 그리 되잖아.
예.
네.
벼를 밀가루를 한 가마 갖다 놓고 밀을 한 가마 갖다 놓고 기계에다 넣어서 밀가루 만들어 가면 날려봐. 다 날아가 버려요. 흔적도 없어요. <laughs> 그래 그래.
맞습니다.
공기 속에 돌아다녀. 우리가 숨 쉬면은 피 속에 들어가. 미세하니까.
네.
그래서 나중에는 동물의 몸으로도 통과되고 나중에는 철판도 통과되고 돌멩이에서 돌멩이 속으로도 들락거려. 이 물질이 작아지면. 그래 안 그래?
예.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 세상이 먼지로 이루어졌다는 걸 알아야 돼.
예.
그 눈에 안 보이는 그게 다 모인 거야 이게. 알았지?
예.
네.
그 대신에 여러분이 이 집을 보고 있지. 집을 보거나 이 앞에 물질을 보잖아. 이 앞에 뭐가 있지, 카메라. 이게 지금 다 사라져가고 있는 거야. 가만히 있는 것 같아도 마모가 돼가고 있겠지?
네.
맞습니다.
다 마모가 되고 있는 거야.
예.
마모가 되다가 나중에 없어져. 알겠지?
예.
마모가 뭐야? 이게 싹 한꺼번에 안 없어져. 요 귀퉁이가 조금씩 날아가고 있어. 지금.
맞습니다.
그래, 그래.
예.
요 귀퉁이가 세포가 조금씩 조금씩 떨어져 가고 있어. 쇠가 녹이 나는 것처럼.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이 흑판이 이대로 있는 것 같지? 계속 흑판이 마모되고 있는 거야.
우리 인체는 어떻게 돼?
우리도 네.
100년 안에 다 마먹어. 끝나.
예.
그러니까 기가 막히는, 한심하게 이를 데가 없는 거야. 알았지?
예.
그래서 우리는 어떤 말을 할 때 내 자식한테 미치는 결과, 내한테 미치는 결과, 이거 생각하고 말을 해야 된다. 알았죠?
예.
알겠죠?
예.
그러니까 우리는 말 한마디도 신중해야 되고 거기에 사랑이 들어가야지, 사랑이 안 들어갔으면 깽가리야. 집 밥 벌어먹기 위해서 남 속이고 거짓말하고 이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에는 사랑이 들어있어요. 그러면 좋은 결과 올까 안 올까?
옵니다.
내가 말을 막 어떤 아줌마한테 막 뭐 국가의 지도자가 어떻더라 이런 소리 막 했지. 애 낳다가 애가 갑자기 죽어버려. 자기 며느리가 애 낳았는데 그 애가 죽어버리는 거야. 왜? 이 구업이 너무 높아가지고 망어기어 양설 악구 네 가지가 너무 높으면 집안에 갑자기 우환이 생겨. 왜 그럴까? 이 허공이 감시망이야. 여기에 미세한 먼지가 있겠지.
예.
걔들이 통신망이야. 우주하고 교신해줘. 내가 떠드는 말을 다 전달해줘. 그러니까 복 짓는 사람은 부잣집 사모님들 보면 조용해요. 누가 말을 한마디 해도 제일 나중에 한마디 해. 아줌마들이 다 모였잖아. 제일 나중에 한마디 하는 사람이 귀인이야. 알았죠?
네.
막 나불라 그러면 <laughs> 귀인이 아니야. 그냥 하늘궁에 와서 백궁을 예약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노?
개인처럼 행동.
귀인처럼 해야지?
예.
아, 저 사람들은 참 입이 무겁고 정말 이제 이 세상 졸업한 사람들 같아. 멋있어. 뭐 생활비가 다 떨어졌는데도 끄떡도 안 해요, 그냥. 뭐 먹을 수 있겠지 뭐. 여기서 먹는 거야. 별거 있냐? 백궁 가서 안 굶으면 되지. 그래, 그래. 네. <laughs> 이해가죠? 네. 그래서 우리는 무명이라는 거. 무명이 이 우리 한 행동의 첫 번째 원인이야.
네.
그 다음에 뭐요? 행. 그 다음에 식이지. 무행식이지, 그제?
네.
이게 뭐지? 이걸 뭐라고 그래? 내가 지금 적는 거?
12년.
명. 12년이지? 네. 12년이 아니고 12연기야.
아, 연기.
무슨 알지? 무행식 명육촉. 이게 12연기예요. 무행식 명육촉. 그 다음에 수해치 유생노.
유생, 노, 늙어서 죽는 것까지 있는 거야.
네.
그러면 노사야, 이게 노사. 늙어서 죽는 게 마지막인데 이 12가지에 걸려버리는 거야. 말 한마디 잘못하면. 12가지 그물이 딱 쳐져 있어요. 그래서 말 한마디 잘못하면 무명에 딱 걸려. 모르니까. 아들이 아빠 나 저기 친구가 학원에서 공부하고 있는데 그거 좀 갔다 올게. 그럼 아빠는 그게 진짜인 줄 알아. 차비 좀 주세요. 차비 줬어. 근데 얘가 아버지가 알고 줬나 모르고 줬나?
모르고 줬어요.
모르고 줬어. 근데 얘가 그 돈으로 오토바이 빌려가지고 딱 그날 죽었어. 기가 막혀 안 막혀?
기가 막힙니다.
알았으면 아버지가 줬을까?
안 좋습니다.
무명에서 이 12년이 만들어져 버린 거야. <laughs> 모르고 준 거야? 야, 네가 돈을 가지고 친구한테 가서 공부를 한다? 이거 약간 의심해 봐야 되는 거지. <laughs> 그러잖아. 모르니까 애가 죽은 거야. 아버지, 왜 그러냐? 제가 뭐뭐해서 돈이 좀 필요한데 우리 학교 내 친구가 있는데 집안이 가난해서 엄마가 생활비가 없어서 친구가 막 밥을 굶고 다니는데 아버지 100만 원만 좀 도와주세요. 그럼 아버지가 줘요. 줬다. 그거 가지고 오토바이 타가지고 죽으면 되겠나? 거짓말을 기가 막히게. <laughs> 이게 망어기여 양설 악구야. 그지?
예.
송파의 세 모녀가 쌀 떨어져가지고 자살했지? 아무 데 가도 쌀 주는 놈이 없는. <laughs> 그지? 그 있을 수 있나?
없습니다.
없지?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이 내가 하는 행동이 무명이야. 우리가 그런 사람이 그렇게 배고픈 줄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되겠나?
안 됩니다.
이것도 죄 짓는 거야. 맞아, 맞아.
예.
우리 공동의 죄야. 그래서 국민배당금 주자고 한 거야. 150만 원씩. 내가 배고파서 그런 생각했을까? 나는 밥 먹고 살 수가 있어. 그런데 나는 그게 꿈이야. 그런 거 해주는 게. 결혼도 옛날에 1억씩 주자. 돈 때문에 결혼 못하는 사람 앞으로 무지개 나온다. 맞지?
예.
미리미리 이야기했죠?
예.
나는 미리미리 이야기 다 해가지고 여러분을 위해서 애정을 가지고 있어. 근데 여러분이 그걸 아나? 몰라. 범죄자 만들어가지고 감옥에 넣고 도움 안 받으려고 그래. 무료급식도 내가 없으면 할 수 있나?
못합니다.
그지?
예.
앞으로 내가 있음으로써 여러분이 잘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아.
그래서 모르니까 행동하고, 그래서 뭐 잘못된 걸 배우고, 그리고 명예를 좋아하고, 그래가 여섯 가지, 어? 육바람, 여기는 육가란이 아니야. 안이비설신이 육근과 육식이야. 요게 육근과 육식으로 세상을 바라보니까 전부 감각세계지. 그래 안 그래? 육바라밀의 반대라. 육바라밀을 해야 되는데 육식과 육근, 이 식하고 있는 게 막 여기 있잖아. 그래가 촉을 즐겨요. 감각을. 그래 안 그래? 여기서 이 연기가 그래가지고 받아들여. 그리고 애착해. 그리고 가지려고 들어. 그리고 있고 없고를 따져. 그러다가 나하고 죽는 거야. 어?
예.
이게 12연기야. 12인연이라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는 초월해야 돼. 초월하려면 어떻게 돼? 신인이 하는 말대로 듣고 그걸 따라하면 되는 거야. 알았지? 그러면 신인이 오늘 뭘 말해서 말을 조심해야 돼.
네.
말이나 행동을 할 때는 결과가 올 거다. 누가 뭐 이거 코인에 하면은 3천만 원만 주면은 한 달에 100만 원이 나온대. 그러면 그거 나한테 물어봐야 되나 안 물어봐야 되나?
여쭤봐야 된다.
물어봐야 되지?
예.
모르니까 3천만 원 떼이는 거야. 결국. 3천만 원만 떼이니까 약값이 3천만 원 더 들어가. 나중에 충격받아가. 계속 불면증 뭐 약 먹고 이거 먹고 약값이 3천만 원 또 들어. 그 얼마 손해야? 알았죠?
예.
그래서 우리는 유무를 초월해서 항상 무슨 일을 할 때 결과를 생각하고 행동을 말 한마디 남편 앞에 말 한마디 딱, 아, 우리 신랑이 지금 저기압 상태야. 요새 직업도 없이 놀고 있어. 그런 사람 앞에 그냥 돈 잘 버는 사람 이야기하면 되나? 안 되는 거지?
네.
응?
네.
알겠지? 네. 그런 사람은 여보, 저 시간 있을 때, 놀 때, 집에 둘이 앉아 있을 때 내 따라 오시오. 근데 어디를 따라가? 그러니까 그 실업자 남편을 데리고 10,000원짜리 설렁탕 집에 가서 설렁탕 한 그릇 사줘. 그래 안 그래? 그러면서 재밌는 이야기를 하는 거야. 나는 당신하고 요 10,000원짜리 설렁탕 먹을 때가 마음이 제일 편해. 그래 안 그래? 좋은 집에 가서 먹는 것보다 <laughs> 이렇게 우리가 오붓하게 이렇게, 응? 낮에는 산에 가서 운동하고 저녁에는 설렁탕이나 한 그릇 먹고 가서 살고 이러면 얼마나 좋으냐 뭐 그러고 이렇게 운동할 때 한 그릇 같이 먹고 가면 기분이 좋다고. 이게 행복이야. 그래 안 그래?
네.
그지?
네.
남편은 호주머니 10,000원짜리도 하나 없어. <laughs> 그지?
네.
그래 여보 이렇게 돈 떨어지고 이럴 때는 설렁탕이 이상이 더 맛있어 뭐 이러고. 그래 안 그래?
네.
이렇게 가난한 것을 길을 세워줘야 돼 남편. 맞아 맞아.
네.
근데 뭐 내 친구 남편은 뭐 10억을 벌었다 하더라 뭐 이래서 하면 이게 분위기가 달라지는 거야. 그 사람이 살고 싶은 그 사람이 미워지는 거야. 알았죠?
네.
그러니까 우리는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의 미래를 좌우해버려. 그 남편이 그렇게 설렁탕 마누라가 사주면서 이상하게 그렇게 가난한 걸 좋아하는 것처럼 마음을 자기 마음을 편하게 딱 해주네. 그 당신이 그냥 나는 돈만 아니면 당신 내 옆에서 항상 노는 것도 좋아. 이렇게 산보나 하고 말이야. 설렁탕이나 사 먹고 이러면 좋은데 그러면 돈 때문에 당신하고 맨날 헤어져 있잖아. 이러서 하니까 마누라가 밉겠나 안 밉겠나?
안 미워.
안 미워요.
예.
뭐 직장 가져라 돈 벌어라 이런 소리를 반대로 해야 돼. 반대로. 그러면 이 남자가 속으로 무슨 생각이 있어? 어?
너도 이래도 해.
아, 나도 정신 차려야 되겠다. 나도 좀 돈 좀 벌어가지고 놀지 말고 어디 가서 수일을 하든 뭘 하든 벌어서 우리 마누라한테 보답을 해야 되겠다. 되겠지?
예.
그럼 사람이 바뀌어. 그 말 한마디에. 알겠지?
네.
절대 비싼 거 사줄 필요 없어요. 싼 거 사 먹으면서도 오손도손 그런 말을 할 수 있겠지?
네.
그러면 남자가 용기가 생겨. 남자는 기만 살려주면 뭐든지 할 수가 있어. 알았죠?
네.
질문.
아, 예, 질문.
<laughs> 아, 내 이야기는 오늘 끝났어요. 아, 재밌죠?
예.
아, 짤막하게.
아,
질문을 우리 젊은이들의 질문을 좀 받아보는 거야.
예.
어?
질문 드리겠습니다.
뭐 질문도 거지 같은 거 하는 거 아닌가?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예. 아, 과거 신인님 강연 992회, 그러니까 2015년 강연인데요. 거기서 물에 대해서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요. 제가 짧게 2분 정도의 말씀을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뭔데?
이것이 이제 혹시 이제 불로 광천수를 암시하신 게 아닌가 싶어서 이제 영상 보시고 이에 대해서 부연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한번 이제 예, 한번 여기 한번 들고 한번, 아, 이렇게 한번 볼까요?
뭔데? 저쪽을 보게.
소리는 켜졌으니까.
소리만 키워.
예,
뭔데 내가 물에 대해서 이야기했다고?
예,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오는 사업이 무슨 산업이요? 앞으로 올 산업. 영성산업이야. 영성산업은 뭐냐면은 갑자기 컴퓨터 보고 야 켜져라. 그러면 컴퓨터가 켜져. 그리고 자동차를 보고 야 네가 알아서 운전해. 그럼 자동차가 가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하잖아.
그러니까 뭐든지 영적으로 통하는 시대가 와. 그래서 그때는 내가 떠 안 떠요? 내가 만들어 놓은 물을 가지러 온다고 전 세계에서 내 물을.
뭘 받는다?
박수 소리 때문에 못 들었다 이거.
해인.
다시 거기 조금.
직접 온다고 전 세계에서 내 물을 직접 한국에 있는 허경영이가 만들어놓은 물을 먹어야 뭘 받는다? 해인. 직접 영을 받아가지고 내 물이 나중에 홍보가 돼가지고 전 세계가 막 물을 구하러 난리 벼락이나.
그게 불로수야. 불로수.
그래가 지금 북한하고 연결돼서 저 중국, 유럽으로 가는 철도가 내 물 실어 날르는 철도야 앞으로. 얼마나 기가 막혀요. 그런 시대가 옵니다. 그게 영적인 게 들어가지 않은 제품은 안 팔려.
그렇지.
맞아요. 설탕물, 코카콜라 안 팔려 이제는.
그건 나쁘다는 거 이제 다 알았지.
맞아요. 그걸 먹었다면 피부가 좋아지고, 먹었다면 몸에 병도 없고, 먹었다면 천국으로 가는 물이 허경영의 입에서 나오는 허경영이가 만들어 놓은 물이야.
토요일 날 저거
그게 실제거든. 그게 과학적으로 논문이 막 수천 개가 나와 앞으로.
틀어. 알았지?
지금 논문 누가 만들고 있잖아. 그러면 그 논문이 나오기 시작할 때부터 이게 붐이 일어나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가 없네. 어느 순간에 마윈이 중국에 재벌이 돼 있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허경영의 물이 세계 경제를 뒤흔들어. 그게 영성산업 시대가 온다 안 온다? 온다. 온다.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어.
예.
그거 다음 토요일 날 또 틀어.
아, 예.
그렇지, 그렇지?
네.
토요일 날 제 섬에 강의 시작할 때 틀어.
예.
내가 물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니까. 에?
예.
좋은 말이죠?
네, 네.
이 물이 시작이야. 이 광천수를 더 크게 뚫으면 더 많이 나오겠지.
네.
이걸 가지고 나중에는 전 세계에 내 이름을 붙었지 또.
네.
그러면 광천 불로수가 돼요. 맞아, 맞아.
예.
저 구미에 그 기침하는 여자
네.
아, 예.
김미정 센터. 네, 네.
김미정인가 있었지.
나왔다고.
그 사람이 잘 안 나요. 내가 에너지 넣어줘도 계속 하더라고.
네, 계속.
그러니 물 먹고 다 없어져 버렸어. 한 방에 기침이 없어져 버렸어.
김미정이는 엄청 심했어요.
엄청 심했거든.
예.
아주 고질적이야. 내가 맨날 에너지를 줬는데 그게 좋아졌다 나빴다 이걸 반복하는 거야. 그러니 물 먹더니 뿌리가 없어져 버렸어. 내가 불로유하고 물이 무섭다는 거 알겠죠?
네.
근데 물에다가 내가 에너지를 넣어가지고 그 뭐 일일이 뭐 에너지 요소 넣어주지만 또 물 먹으면 또 좋아지잖아.
네.
알겠죠?
네.
그래서 앞으로 저 물이 세계적으로 홍보가 될 거야. 그래서 재밌죠?
네.
나는 어릴 때 원체 돈에는 등록금 만드느라고 아마 돈을 벌었지 돈에 관심이 없었어요.
네.
뭐 차도 안 먹으니까. 그런데 이 궁을 짓는 데는 큰 돈이 들어가잖아.
네.
지금 우리가 무료급식 1년에 한 20억 들어가지?
네.
이런 것은 돈이 들어가. 알았죠?
네.
나는 돈이 필요 없어. 맞죠?
네.
양복 안 버리면 돼 그냥. <laughs> 자, 오늘 온 분들 레벨 5 올라가라! 오늘 예물 올린 사람 레벨 5 올라가라! 오늘 신규 모션 분 레벨 이거 신무로 바꿔라. 신규 모션 분 레벨 신무 올라가라! 오늘 정회원 가입한 분 레벨 신무 올라가라! 오늘 정회원비 정액한 분 레벨 신무 올라가라! 오늘 정회원 소개한 분 레벨 신무 올라가라! 오늘 축복 백구명패 건청금 한 분 레벨 신무 올라가라! 여러분들이 레벨 축복이야, 저 이거 건청금 여기서 직접 하는 사람도 신무 올라가는 거야.
네.
오늘 무료급식 후원 한 분 레벨 5 올라가라! 오늘 풀밭에 앉았다 일어난 사람 레벨 5 올라가라! 앉았다 그냥 일어나진 않겠지. <laughs> 5분 이상 앉아 있어야 돼.
네.
풀 뽑은 사람 있나? 네. 이 비 오고 난 다음에 풀을 잘 뽑혀야지. 알았지? 뽑으면 뿌리가 싹 빠져야 돼. 알지? 비가 안 올 때는 그냥 잘 안 빠져. 요럴 때는 잘 빠져. 자, 오늘 나나분 꽃바구니 올린 분 레벨 5 올라가라!